자, 여러분 코데즈 컴바인입니다. 지수가 안 좋을 때, 지수가 폭락할 때 오르는 헷지주죠. 품절주라고도 하고요. 오늘도 지수가 많이 빠지면서 이 코데즈 컴바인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코데즈컴바인 차트 공부 한번 해보시죠. 그리고 두 번째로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다음에 신규 진입은 어디서 해야 될지 이 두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밖에 안 걸리죠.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죠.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인데요. 전자책으로 되어 있고요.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 아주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코데즈컴바인 하면 굉장히 중요한 캔들 하나 있습니다. 이거 월봉 캔들인데요. 월봉에서 이렇게 많이 하락한 그 월봉 캔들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반대 개념으로 큰 양봉의 캔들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이렇게 확대를 해보시면 좀 전에 말씀드린 그 큰 돈이, 큰 거래 대금이 들어온 캔들 월봉입니다. 여기 캔들 하단에 굉장히 중요한 반등 구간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월봉 끝에서 1280원 부분에서 3개월 전에도 반등하고 이번 달에도 여기서 반등을 이어나가고 있죠. 즉 1300원, 1280원 이 구간은요, 굉장히 코데즈 컴바인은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2020년 이렇게 반등했던 적도 있고요. 그리고 큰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여기 구간을 깨지 않고 계속적으로 반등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예, 일봉상으로 보시면 좀 더 알기 쉽게, 자, 여기 9월 캔들입니다. 아까 보신 일봉상의 거래대금, 월봉, 이거를 일봉상 거래대금을 월봉으로 합친 부분이 아까 설명드린 이만큼의 거래대금이었죠. 이거는 일봉의 모습이고요. 자, 그래서 9월 들어서요, 작년 9월에 거래량이 급증하기 시작하는 그 첫 단계가요, 바로 여기 구간이라는 거죠. 자, 여기 구간. 그래서 이 가격이요, 마찬가지로 1280원, 1290원 뭐 이런 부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여기 오늘도요, 여기 그리고 며칠 전 여기서부터 큰 반등이 이어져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 코데즈 컴바인은 항상 주의하실 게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윗꼬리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윗꼬리 전담 전문 그런 종목이기도 하니까요. 여러분 꼭 기다리셨다가 여기 부분에서 수익 실현하신 다음에 다음에 매수 타점을 1280원 이 구간에서 모아가는 전략 해보시면 아주 큰 수익으로 보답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코데즈컴바인 큰 수익 축하드리고요. 잘 대응하셔서 다음번에도 수익 크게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죠. 그래서 우리 눈치 빠르신 분들 소통방에 이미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 소통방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소통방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지금 한 1000분 넘게 모여 계시고요. 자, 오늘 미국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자, 간밤에 미국장 아침 일찍부터 제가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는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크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간밤에 미국에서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는 발표가 나왔고, 그 다음에 4분기 GDP 성장률 발표도 있었습니다. 자, 트럼프 관세 리스크가 확대되면서 4월 2일이 아주 중요한 날이죠. 상호 관세 발표를 앞두고 불확실성이 증대되면서 자, 조금 조정을 받았죠, 미국장이. 특히 엔비디아가요, 중국 정부가 지금 엔비디아 거 쓰지 말라고 막 그렇게 제재를 하면서 엔비디아가 심상치 않게 하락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장을 한번 살펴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오늘 장 시작하면 어떤 섹터를 여러분들이 주로 봐야 하는지, 정치면 정치, 그 다음 반도체면 반도체, 산불 섹터 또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각 섹터별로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하는 주도주, 대장주를 여러분들 꼭 관심 종목에 넣고 관찰하시라고 제가 일일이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투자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요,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 주식 투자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죠. 그래서요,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아침마다 이렇게 추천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무료 추천주는요, 제가 장 시작 1분 전까지 아주 아주 고민하고 고심하고 고민해서 오늘은 이렇게 네 종목 정도 드렸죠. 자, 첫 번째 종목 SY입니다. SY는요, 시초가가요 0.1%로 시작해서 고점이 7%까지 올랐습니다. 약 7%가량 시초가에서 상승하면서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자, 두 번째 종목 3빌리언입니다. 3빌리언은요, 약 시초가가 2% 정도 시작해서요, 4.3%까지 이 종목 2% 정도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이 종목이 대박이죠. 아시아 종묘 지금 산불 관련주죠. 자, 시초가가 마이너스로 시작했습니다. 마이너스 3%로 시작해서요, 고가가 27%까지 올랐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3% 시초가에 잡으신 분들은요, 오늘 하루만 30% 가까이 큰 수익을 낼 기회가 있었던 거죠. 무료입니다. 자, 네 번째 종목 TXR 로보틱스 드렸는데요. 시초가는 2%로 시작했고요. 고가는 0.92, 2%로 약 이것도 2% 정도 살짝 반등하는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한테 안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 추천주만 주고 끝나느냐? 아닙니다. 장중에는요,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할 뉴스들 챙겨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일이 귀찮게 포털 사이트에서 주식 관련 뉴스 챙겨 찾아보지 않더라도요, 제가 꼭 중요한 뉴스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라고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요, 오늘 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어제 그저께 드렸던 종목들도요, 이렇게 공유해 드리면서 차트에서 어떤 점을 중요하게 보시라고, 여기를 깨지 않으면 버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요, TXR 로보틱스 오늘 고점 찍고 하락을 하던데 이 돌파 구간 확인해 보시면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오전 11시 42분이기 때문에 드렸던 종목이 장중에 종가까지는 어떻게 끝날지는 지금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제 들었던 형제 1차, 2차 확인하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대진첨단 소재요, 대응하시라고 이렇게 호가창 공유해드리면서 어떤 점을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일일이 설명드렸죠. 형지 INC VI 걸리는 모습 호가창 이렇게 공유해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3빌리언 같은 경우에도 목표가를 대략적으로 어디까지 가져가시라고 제가 차트 공유해 드렸는데요. 여러분 이 차트 클릭해 보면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크게 크게 나오니까요. 우리 눈이 침침하신 우리 어르신 분들도요, 보시기에 아주 편하실 겁니다.
자, 아시아 종묘는 어떻습니까? 오전 9시 8분에 이런 상태였습니다. 그렇죠? 그렇다가 제가 오늘 장이 안 좋으니까 보면서 계속 목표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매도에 참고하시라고 남겨드렸죠. 자, 그러면서 아시아 종묘 오늘 드렸던 종목 이렇게 오르기 시작하니까요. 제가 아시아 종묘 1차, 2차 목표가 확인하라고 제가 이렇게 차트에서 공유해 드렸죠. 그리고 아시아 종묘 드디어 VI 들어가는 모습 제가 담아드렸고요. 자, 대응하시면서 보시라고 제가 추천주도 이렇게 추천주만 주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면서 대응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 외에도요. 3S 관심 종목, 자, 이렇게 대응 방법 알려드렸고요. 25일날 관심주로 드렸던 앤디포스도 이렇게 오르는 거 들고 계신 분들은 대응하시라고 제가 말씀해 드렸습니다. 오늘 산불 관련해서 모듈 주택 SY도요. 1차 목표가 확인하시라고 이렇게 공유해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설명드렸고요. 종목의 목표가를 계산하는 거 쉽지 않지만 치고 나가는 가속도를 계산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목표가 도달하고 나면 어지간하면 끝이 난다. 즉 미련을 가지고 수익 더 보려고 하지 마시고 예상한 곳까지 도달하면 포지션 정리하시라고 말씀. 자, 이렇게 장중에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할 뉴스들도 공유해 드리면서 온코닉 테라퓨틱스 어제 관심주였는데요. 자, 가지고 계신 분들 꼭 대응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방에서, 소통방에서 제 이름 제우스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요. 무려 123개의 종목 분석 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물려 계시는 궁금하신 종목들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다 메시지로 종목 분석 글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제가 일일이 다 동영상으로 남겨드렸으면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힘들어서 그렇게는 못하고요. 대신 매일매일 이렇게 5종목에서 10종목씩 제가 분석 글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만 클릭해서 보자면 이런 식으로 남겨드립니다. 차트 이렇게 공유해서 크게 알려드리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대응할 수 있는지 하반기에 뭐 KB금융 같은 경우 저 PBR 관련주였는데, 자, 하지만 국내 정치가 불안한 가격, 중요한 가격은 국내 정치가 불안한 상황이기 때문에 67,000원입니다. 이 67,000원을 이탈한다면 손절하는 거 고려해 보세요. 자, 우리금융지주 현재 매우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고, 자, 고점을 찍었는데요. 자, 이 가격에서 16,000원 중요하게 보시라고 이렇게 일일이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혼자 끙끙 고민하지 마시고 저에게 물어보시면 제가 해결책을 알려드리고 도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추천주도 드리면서 공짜 수익 챙겨드리면서 자, 각 종목별로 대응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니까요. 여러분 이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러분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아주 아주 중요한 얘기 한 가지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은요, 아마 오늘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제가 장담 드리죠. 자, 그럼 어떤 선물인지 그 내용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고요. 자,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지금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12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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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50대, 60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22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장롱에 넣어놓고 한 10년 동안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한 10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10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필요한 자금이라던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되게 불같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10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10년, 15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대란, 최근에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9년 벌다가 나머지 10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10억 벌다가 10년 차에서 이런 대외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5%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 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젊은 사람들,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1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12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6%, 5%, 7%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1번 매매, 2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원칙도 제가 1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10% 수준으로 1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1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1강 외에도 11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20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